당내 온라인 회의에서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는 의혹을 받아온 최강욱 의원에 대해서 민주당 윤리심판원이 오늘 징계 회의를 열었는데 조금 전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원 자격 정지 6개월이라는 중징계가 결정됐다고 합니다. 역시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 윤수영 기자, 회의가 상당히 길게 진행이 됐는데 막 끝났군요.
네, 그렇습니다. 회의는 거의 마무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4시가 넘어서 회의가 시작됐으니까 5시간을 넘긴 상황인데요. 다른 안건들을 먼저 논의한 뒤 최강욱 의원에 대한 논의는 조금 전인 오후 8시쯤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티비조선 취재 결과 당원 자격정지 6개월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내용은 잠시 뒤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최 의원은 지난 4월 온라인 화상회의에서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윤리심판원은 또 최 의원 측이 당시 회의 이후 제보자를 찾겠다며 참석자들을 상대로 2차 가해를 시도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판단을 했습니다. 민주당 징계 처분은 최고 중징계인 제명부터 가장 낮은 단계인 경고까지 구성돼 있는데 현재 당원 자격정지 6개월이 나온 겁니다. 오늘 심판원이 최 의원에 대한 징계와 수위를 결정하면 모레 열릴 비대위원회에 보고된 뒤 최종 확정됩니다. 앞서 최 의원은 의혹이 일자 농담에 불과한 발언을 왜곡해 보도했다고 해명했지만 이후 보좌진 협의회 등이 사과를 요구하자 의도한 바는 아니었다며 사과한 바 있습니다. 비대위원장 시절 최 의원에 대한 조속한 징계를 요구했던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은 앞서 최 의원에게 무거운 처벌을 내리는 게 민주당의 혁신을 증명하는 방법이란 글을 SNS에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티비조선 윤수영입니다.
예, 민주당 최강욱 의원에게 당원 자격 정지 6개월의 징계가 결정됐다는 소식을 윤수영 기자가 전해왔습니다.